이러다 또 싸우시겠네요.
맞아요.
자녀는 어떻게 되셨습니까?
사내만 셋입니다.
아들만 셋이에요.
아니, 근데 지, 지금 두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평소에 싸움이 잦을 수밖에 없겠어요.
그렇죠. 그 영향 있죠.
아,
애들이 툭 하면 집을 나가서는요, 아침에 집을 나갔다는 저녁에 또 들어와요. 그게 저녁에 또 들어와요. 또 들어와요. 매일매일 집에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오고, 내일 아침에 또 나가고. 아니, 저는 참 그랬어요.
자녀가 그렇게 나갔는데
어. 저녁이면 들어와요. 아니, 나가면 저녁 들어와요. 저녁 나가면 들어와요.
근데 그냥 나갔다 들어갔다 하니까요. 뭐 어쩔 수 없어요.
좀 별거를 하시고 아내께서 어떻게 생계를 유지하셨습니까?
아, 제가요, 참 남편이 없으니까 일단은 먹고 사는 게 제일 걱정이더라고요.
진짜 처녀자스럽게 연기해요.
일단은 돈을 안 벌어다 주니까. 제가 새벽에는요, 우유 배달을 했어요. 우유 배달을 하고, 낮에는 오전 오후팀을 나눠가지고요, 파출부 일을 했어요. 그래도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녁에는 동네 아줌마들을 모았죠. 동네 아줌마들을 모아갖고 뜯, 두들겼어요.
뭘
그럼 아이, 그랬잖아요, 왜.
고시도 하셨단 말이에요?
그냥, 그래서 했다면 제가 편집거든요. 힘들고 쓰리고 피박에 딱딱하고 피가 아닙니까, 이거. 제가 이게 끝내주거든요. 그래서 딴 돈으로 해서 애들 간식도 사 먹이고 반찬도 하고 그렇게 살아왔어요.
저게 지금 녹화 중이잖아요, 녹화 중. 아.
보통 다 하는 건데요. 음, 오늘의 이 자리에 있기까지 참 물심양면으로 도와준 분이 계세요. 시동생 나와주세요.
자, 이제 몰카를 밝히는 거죠.